자, 이번에는 <clears throat> 너무 중요한 부분인데 평행사변형과 넓이에 관련된 문제인데 일단 첫 번째 잘 봐야 돼. 자, 첫 번째 잘 알아둬야 되는 건 일단 선생님 평행사변형을 그렸어. 이렇게 평행사변형을 이렇게 그렸는데 내가 여기서 만약에 잘 들었마, 요렇게 선생님이 요렇게 선을 그었다고 쳐봐. 이렇게 대각선을 이었어. 대각선을 이렇게 이었어. 그러면 요 넓이랑 요 넓이가 같냐?
아니요.
같아.
왜요?
그게 너무 좋다. 아니 잠깐 미안. 같다. 좀 전에 쳐. 무조건 왜? 그렇지. 이유를 항상 물어봐야 돼. 왜요? 그래야 된단 말이야. 잘 봐야 돼. 그러면 니네가 봤을 때 평행사변형의 성질 첫 번째가 뭐야? 다 같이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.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여기 지금 얘는 공통이잖아, 그지? 얘는 공통이잖아, 그지? 그럼 삼각형 잘 들었마. A, B, C랑 됐어? 대한대. 삼각형 C, D, A랑 뭐가 되겠니? 다 같이 합동이 되겠지. 무슨 합동이야? 다 같이 S, S, S. 변 세 개가 같잖아, 마. 1, 2, 3, 1, 2, 3 이렇게 변 세 개가 같지, 그지? 합동이라고. 합동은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같은 거야. 이렇게 완전히 포개어지는 거라고. 그러니까 합동이니까, 합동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가 같겠어? 다 같이 넓이가 같겠다. 그렇지. 넓이가 같다. 이렇게. 합동이면 넓이가 당연히 같지. 그래서 요 넓이하고 요 넓이가 같다는 걸 잘 알아둬야 돼. 또 하나는 <clears throat> 이번에 선생님이 만약에 이렇게 대각선을 그었다고 하면, 이렇게 대각선을 그었다고 하면 요 넓이하고 요 넓이가 같을까? 같을까 다를까? 같지. 왜? 합동이니까. 이 삼각형 하나 둘 공통, 하나 둘 공통 이렇게 똑같이 SSS 합동이니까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을 딱 이으면 요 넓이가 같단 말이야. 그 이유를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돼. 합동이기 때문에, 완전히 포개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돼. 이게 시발점이야. 되게 중요해. 자, 두 번째 그림 볼 테니까 봐봐. 이번에는 두 번째는 어떤 그림을 그릴 거냐면, 짧아. 자, 선생님 좀 더 크게 그릴 건데 잘 봐야 돼 이거. 여기 어떤 게 들어가냐면 잘 보세요. 두 번째 그림까지 개념을 잘 알아야지 문제 풀 수 있단 말이야. 여기 지금 평행사변형 ABCD가 있어. 근데 이번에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대각선을 이렇게 이을 거야.
두 대각선을 이렇게 이을 거야. 자, 성질 첫 번째가 다 같이 뭐라고 큰 소리로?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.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성질 세 번째가 어떻게 돼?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. 저 립싱 이리 참 아주 엄청난 재능이다 임마 지금 백야. 자, 요렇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단 말이야. 이렇게. 선생님이 잘 봐야 돼. 여기 봐봐. 요 네 넓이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볼 거야. 알겠지? 만약에 선생님이 자, 요 넓이, 요 선생님 5라고 쓸 거야. 삼각형 OAB의 넓이가 7이었다고 치자, 만약에. 그러면 요 넓이가, 요 삼각형의 넓이가 7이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가 될까? 7이 된단 말이야. Why? 왜? 아유, 동글 세모 둘, 동글 세모 둘 합동이니까. 이렇게 합동인 거야. 알겠지? 여기가 7이면 요 넓이는 얼마가 될까? 7이야? 그러면 why? 왜?
아닌 것 같아요.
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저 귀염둥이 저거 벌써 또 저 여기 별이라고 하자. 이렇게. 여기 5점이니까 잘 들어야 돼. 여기가 7이면 여기가 왜 7이냐면 둘이 합동이에요. 그럼 무서운 일이 일어나는 거야. 왜 그러냐면 봐봐 인마. 여기 자, 별 세모 별 세모. 어? 근데 여기가 하나고 얘가 둘이야. 길이가 다르다고. 합동 아니야. 그런데 잘 들어 인마. 그럼 좀 연습할 테니까 봐봐. 근데 얘하고 얘는 넓이가 같아. 그게 되게 중요한 거야. 선생님 얘기는 얘네 둘이 왜 넓이가 같은지 그거 설명하는 게 정말 너무 중요해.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여기에 설명을 해줄 테니까 얘를 여러 번 잘 자기가 본인이 그림 그리면서 잘 알아둬야 돼, 여기를. 여기 너무 중요해.
하나 그리시.
자, 너무 중요하다. 자, 뭐를 쓸 거냐면, 잘 봐야 돼. 뭘 쓸 거냐면, 꼭지점이, 잘 들어. 꼭지점이 일치하는 삼각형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야. 잘 봐. 쌤이 봐봐. 여기 지금 삼각형이 쌤이 그냥 일단 하나만 그릴 테니까 잘 봐. 어떤 삼각형을 그릴 거냐면, 요런 예각 삼각형과 요런 둔각 삼각형이 그려졌어, 이렇게. 선생님 봐봐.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일단 여기서 꼭지점이 일치해. 지금 읽어줘야 되는 건 뭘 읽어줘야 되냐면, 아, 지금 너희들이 개념적으로 이거 너무 중요한 개념이란 얘기야. 꼭지점이 일치하는 삼각형을 선생님이 여기다가 지금 그린 거야. 여기서 일치하게끔 요 꼭지점과 요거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꼭지점이 여기서 일치했어. 만났다 이거야.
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잘 봐, 선생님 하는 거 봐봐. 내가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. 삼각형의 넓이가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란 말이야. 초집중하라고 마. 근데 이 삼각형의 내가 넓이를 구할 때 밑변을 요 길이라고 했다고 치자. 삼각형 ABC에서 지금 선생님 삼각형 ABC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려고 하는 거야. 그리고 삼각형 ACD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려고 하는 거야. 잘 들으라고 마. 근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밑변의 길이를 얘로 할 거야. 그럼 높이는 어디가 되니? 하면 높이는 이렇게 수선을 그려야지. 이렇게. 얘가 높이가 될 거야. 내가 만약에 요 길이를 A라고 했다고 치면 높이는 얘가 될 거라고 이렇게. 근데 하나 잘 들어야 돼. 집중해야 돼. 내가 선생님이 이번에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둔각 삼각형이야. 밑변을 얘로 할 거야. 요 B로 할 거야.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밑변을 얘로 선택을 했다면 높이는 뭐가 되니? 얘가 되지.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? 잘 봐만 하지. 이렇게 삼각형이 있을 때 밑변을 얘로 했다고 쳐봐. 그럼 높이는 어디야? 여기가 높이지. 이렇게. 초등 때 공부하는 거 알지? 여기가 높이가 될 거란 말이야. 이렇게. 아, 그래서 잘 들어. 무슨 얘기냐면, 아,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꼭지점 여기서 일치한단 말이야. 꼭지점이 일치하는 삼각형은 높이가 같다고. 높이가 같아. 높이가 같아. 그래서 잘 봐. 선생님 뭐를 할 거냐면 <clears throat> 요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를 알아볼 거야. 넓이의 비를 알아볼 거라고. 넓이의 비를 알아볼 거야. 몇 대 몇인지. 넓이의 비를 알아볼 거란 말이야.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니? 다 같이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 어떻게 돼? 다 같이 H가 되는 거고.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니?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. 그렇지. 그렇게 된단 말이야. 잘했다. 그렇게 아는 것만이라도 대답해 달라고. 눈깔로 확인할 수 있는 것만이라도 이렇게. 자, 보자. 그랬더니 결론적으로 오케이. 2분의 1, 2분의 1 없어지고 B를 물어봤으니까 HH 없어졌단 말이야. 이렇게. 아, 그러니까 넓이의 비는 뭐의 비가 돼버린 거야? 다 같이? 밑변의 비. 그렇지. 밑변의 비가 된 거야. 아, 선생님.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여기서 꼭지점이 일치하는 삼각형은 아, 높이가 같군요. 그러니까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변수가 밑변만 변수가 되는군요. 그래서 넓이의 비가 넓이의 비가 밑변의 비가 되는 거야, 이렇게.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. 그래서 이제 마지막이야, 잘 봐. <clears throat> 선생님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넓이가 얼마 되는지 알고 싶은 거야, 선생님이 지금. 근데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여기서 꼭지점이 일치했거든. 그럼 이 삼각형의 높이랑 이 삼각형의 높이가 똑같거든. 굳이 선생님 높이를 그려주면 수선을 그려야 되니까 얘가 높이가 될 거야. 이 삼각형의 밑변을 얘로 보잖아? 그럼 높이는 얘가 될 거고, 이 삼각형의 밑변을 얘로 보잖아? 그럼 높이가 얘가 될 거라고. 높이가 같다고. 그럼 넓이의 비는 다 같이 뭐가 된다고? 밑변의 비. 그렇지. 요 길이 대 요 길이인 거야. 근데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어때? 같아. 1대1이란 얘기야. 그래서 7이 되는 거야. 다시 한 번 더. 그럼 다시 선생님 물어볼 거야. 얘가 대박이라고 해서 이거 별 몇 개인지 봐. 요 두 삼각형은 뭘까 다 같이? 요 두 삼각형은. 그렇지, 봐. 세모 하나 별, 세모 하나 별. 합동이야. 천천히. 얘네 둘이 합동이고, 아이고 이 새끼야. 얘네 둘이 합동이란 얘기야. 그런데 요 두 삼각형은 왜 넓이가 같냐고 물어보면, 그렇지. 밑변이 같은, 자, 선생님 얘기는 뭐냐면 꼭점 일치하는 삼각형이란 말이야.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꼭점 일치해서 높이가 같다고. 넓이의 비는 밑변의 비인데 밑변이 1대1이기 때문에 둘이 넓이가 같은 거라고. 다시 얘네들은 왜 넓이가 같아? 합동이니까. 얘네들은 왜 넓이가 같아? 합동이니까. 얘네들은 왜 넓이가 같냐면 꼭지, 얘네들은 왜 넓이가 같냐 이거야. 아, 선생님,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꼭지점이 여기서 일치하는데 꼭지점이 일치하는 삼각형은 높이가 같아요. 넓이의 비는 밑변의 비가 되는데요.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기 때문에 요 길이 요 길이 1대1이니까 넓이가 같아요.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돼. 그걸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, 그거를 그냥 한마디로 짧게 얘기하면 꼭지점이 일치하는 삼각형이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돼. 꼭지점 일치하는 삼각형이니까 높이가 같아요. 넓이의 비는 밑변의 비예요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. 너무 중요한 거야 이게.
그래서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 그었을 때 네 개의 넓이가 다 같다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얘기야, 이게. 선생님 봤을 때 이게 대박. 최고 제일 중요한 거야. 자, 너무 중요한 걸 했다. 자, 선생님 좀 흥분했나? 영욱이? 네가 왜 판단해, 새끼야. 앞에 보세요. 자, 마지막 세 번째야. 넓이에 대한 건 세 번째인데, 자, 세 번째도 잘 봐줘야 돼. 세 번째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잘 들어야 돼. 앞에 거 그냥 활용하는 거야. 잘 봐마. 이번에 평행사변형 ABCD가 있었는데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. 이번 무슨 짓을 할 거냐면 평행사변형 위에 아무데나, 이 평행사변형 위에 아무데나 점을 찍을 거야. 민서 점 어디다 찍을 거야? 뭘 가운데 찍어 이 새끼야. 가운데 찍지 말고 딴 데 이렇게 아마 막 이렇게 찍으란 말이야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무데나 점을 딱 찍어 이렇게. 아무데나 점을 이렇게 찍으란 말이야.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엄마 쌈바 쌈바. 가운데 찍지 말고. 왜냐면 일부러 가운데 안 찍은 거야. 여기를 P라고 했다고 쳤을 때 쌈바. 자, 잘 봐. 선생님이 검정색으로 그냥 쓸 테니까 봐봐. 좀 다른 거 표현하기 위해서 다 봐. 자, 평행사변형 위에 아무데나 점을 찍어서 P라고 했단 말이야. 그런 다음에 여기서 내 꼭지점을 이을 거야. 이렇게. 뽕 이렇게 이을 거야. 그러면 요 넓이하고 요 넓이 같을까? 아니, 눈깔로 봐도 다른 걸 알아. 근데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잘 들어야 돼. 요 놈과 요 놈 넓이 더한 거랑 요 놈과 요 넓이 더한 거 알겠지? 선생님 얘기는 결론을 먼저 살짝 얘기할 테니까 잘 들어보라고. 요 놈 요 놈 더한 거랑 요 놈 요 놈 더한 게 같다고. 그걸 증명하는데 어떻게 증명하냐면 잘 들어 엄마. 너무 간단해 얘는. 어떻게 간단한데요? 잘 들어 엄마. 원래 평행사변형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데 보조선을 그린단 말이야. 어떻게 보조선을 그리냐면 요 점을 지나면서 너하고 평행한 보조선을 이렇게 그려. 쓱 이렇게. 요 점을 지나면서 이 새끼들과 평행한 보조선을 그려 이렇게. 아이고야. 뽕 이렇게 그리란 말이야. 이렇게. 그러면 제대로 이제 쌈바 쌈바 봐. 여기 평행사변형, 여기 여기 평행, 요거 요거 평행. 선생님 화살표가 없죠? 예, 평행하잖아 지금. 평행사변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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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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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오케이. 그랬더니 좀 전에 공부했던 1번에 의해서 잘 들어. 내가 요 넓이를 네모라고 하면 요 넓이는 네모가 되지. 요 평행사변형 잘 봐. 둘이 넓이 같아? 어? 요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을 이으면 둘이 넓이 같냐고. 왜? 합동이니까. 아유, 저 어떡하냐 저 눈빛. 저 짐승 같은 눈빛 어떡하지 저거? 이렇게 대각선을 그리면 원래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이 길이가 같잖아. 얘는 공통이잖아. 그럼 이 삼각형이 하나, 둘, 0, 하나, 둘, 0. 두 삼각형이 합동이잖아 지금. 넓이 같지 당연히.
그런 다음에 요 평행사변형에서 만약에 요 넓이가 세모면 요 넓이가 세모가 되겠지. 요 넓이가 동그면 요 넓이가 동그가 되겠지. 요 평행사변형에서 여기가 별이면 여기가 별이 되겠지. 왜? 합동이니까. 여기 평행사변형에서 대각선 이으면 합동이니까. 그게 첫 번째라고. 첫 번째 평행사변형과 넓이였다고. 그러면 이제 좀 <clears throat> 전에 선생님 설명했던 요 넓이 더하기 요 넓이는 어떻게 되겠어? 다 같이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동그 더하기 별이 되겠지. 색 안 칠해진 부분의 넓이를 봐봐. 어떻게 되겠어? 다 같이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동그 더하기 별이 되겠지. 그래서 넓이가 같다고. 어떤 상황이었는지 잘 보자고. 어떤 상황이었냐면 평행사변형 위에 한 점을 P라고 뒀단 말이야. 거기서 네 꼭지점을 이어주면 네 개의 삼각형이 나올 건데 얘네들이 더한 거랑 얘네들이 더한 거랑 같다고. 어떻게 했는데 요 점을 지나면서 평행하게, 요 점을 지나면서 평행하게 보조선 그었더니 1번 활용했더니 그렇게 되더라 이거야. 그렇게 증명까지 해줬으니 잘 활용하라는 거야. 1, 2, 3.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이 두 번째 꼭점 일치하는 삼각형 잘 봐줘야 돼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 그었을 때 이 네 개의 넓이가 다 같은데 얘네 둘이는 합동이어서 얘네 둘이는 합동이어서 얘네 둘이 얘네 둘이 얘네 둘이 얘네 둘이는 꼭지점이 일치하는 삼각형이었다고. 그림 똑바로 봐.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여기서 꼭지점 일치했단 말이야. 그러면 내가 넓이를 구할 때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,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꼭지점이 일치하는 삼각형은 높이가 같다고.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건 2분의 1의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변수가 밑변과 높이가 있는데 그 높이가 같으니까 넓이의 비는 뭐의 비가 된다고 다 같이? 밑변의 비가 된단 말이야. 그걸 잘 활용해서 이렇게 그냥 넓이 같을 것 같아 이게 아니라 왜? 그 이유를 잘 대야 된다고. 그 이유 자체를. 자, 봐봐. <clears throat> 선생님 얘기는 이렇게 문제들이 쭉 나와 있단 말이야. 자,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렇게 된다고. 문제를 풀 때는 이 평행사변형 넓이가 지금 36이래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러면 이 네 개의 넓이가 다 같으니 4분의 2라면 요 놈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거야 지금. 그런데 이렇게 푸는 것도 괜찮아. 천천히 가면 이렇다고. 이 평행사변형 넓이가 36이야. 그런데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합동이야. 그래서 일단은 요 넓이가 얼마인지 구하고 싶어. 2분의 1이야. 전체 넓이의 이 전체 넓이의 반이야 이렇게.
그런 다음에 이제 지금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요만치 된 거야. 그런데 나는 요 넓이만 구하고 싶어. 그런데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 한단 말이야, 이렇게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지금 요거, 요거, 요 길이랑 요 길이 같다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지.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꼭점 여기서 일치해. 그래서 높이 같기 때문에 넓이 비가 1대1이야. 그래서 그걸 2분의 1 하면 답이 나온 이 넓이를 구할 수 있다. 이렇게 하는 게 좋다는 얘기야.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그냥 평행사변형에서 두 대각선 그었을 때 요 넓이하고 요 넓이 합동이라고. 너하고 너도 합동이고 둘이는 꼭점 일치하는 삼각형으로 같단 말이야. 그 네 개의 넓이가 다 같다. 그렇게 놓고 풀면 된단 말이야. 이렇게 오케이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여기 봐봐. 여기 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어차피 고민할 거 없지. 얘는 네 개가 다 넓이가 다 같은 거야. 전체에 4등분한 것 중에 두 개, 2분의 1이 된다는 얘기지 그냥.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주면 되고 집중하자. 아는 게 딱 나왔을 때 대답할 수 있어야 돼. 자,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. 시험 문제는 뭐라고 돼 있냐면 잘 봐. ODA, ODA. 평행사변형 ABCD가 있었는데 요 놈의 넓이가 6이래. 그럼 전체 넓이, 평행사변형 ABCD의 넓이는 얼마가 되겠니? 다 같이 24가 되겠지. 이거 6, 6, 6, 6 이렇게 되는 거니까. 너 지금 여기 있는 거 대답 못하는 건 너 어디에 문제 있는 거야, 영우가. 알겠지? 집중 잘해줘야 돼. 자, 평행사변형 내부에 점 P가 있단 말이야. 근데 ABCD의 넓이는 32라고 했어. 이거 더하기 이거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얼마가 되니? 그 16이 된단 말이야. 원래 어떻게 되는지 이유를 알아야 돼. 잘 봐야 돼, 사실. 시험 문제 요 ABCD의 넓이 자체는 80이래. 그런데 자, APD의 넓이가 여기가 16이래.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물어봤단 말이야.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다 같이 얼마가 되니? 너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?
예.
평행사변형 내부에, 선생님 얘기는 평행사변형 내부에 한 점이 있단 말이야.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해, 이렇게. 근데 요 점에 다시 잘 들어야 돼. 요 점을 지나면서 여와 얘와 평행하게 선을 긋고, 요 점을 지나면서 얘네들과 평행하게 선포조선을 그리라고, 이렇게. 이렇게 그리라고. 그럼 여기 평행사변형, 여기 평행사변형, 여기 평행사변형 이렇게 네 개가 생기잖아. 지금 전체 지금 잘 들어줘야 되는 게, 선생님 봐봐. 요 점을 지나면서 평행하게 선을 긋고 요 점을 지나면서 얘네들과 평행하게 선을 그린 거야 지금.
그럼 어찌됐든 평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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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행이니까 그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4개 생긴단 말이야. 1번에 의해서 요 넓이가 A, 요 넓이가 A면 요 넓이가 A야. 둘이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가 B면 여기가 B고 여기가 C면 여기가 C고 여기가 D면 여기가 D라고. 그러면 요 넓이하고 요 넓이 둘이 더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야. 그리고 요 넓이하고 요 넓이를 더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야. 넓이 같다고 그걸 얘기해 줬단 말이야, 그렇게. 근데 전체 넓이가, 그러니까 선생님 얘기는 전체 넓이가 80이었다는 얘기는 얘하고 얘를 더한 게 40이란 얘기야. 요 놈하고 요 놈 더한 거랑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요 놈 더한 게 넓이가 같다니까. 그런데 요 넓이가 16이었어. 그럼 요 넓이하고 요 넓이 더한 게 40이어야 되니까 요 넓이가 24가 된다는 얘기야. 자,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일단.